안녕하세요, 하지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기계발 하시는 분들을 위해 꼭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기계발 많이 하고 계시죠? 지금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자기계발에 관심도 많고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일 텐데요. 여러분들은 자기계발 왜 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자기계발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것들을 하고 계신가요? 저도 자기계발을 꾸준히 해오면서 혼자 열심히 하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들과 함께 했을 때 그 좋은 에너지도 나눌 수 있어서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활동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혼자 할 때보다는 여럿이 함께 함에 있어서 그 에너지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성과를 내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커뮤니티 활동을 하면서 자기계발을 하고 계신가요? 자기계발을 혼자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럿이 함께 모여서 커뮤니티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기계발을 하는 이유, 그 목적, 목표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단순히 책을 읽거나 아니면 내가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습관 개선의 목표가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요. 개인의 어떤 성장이나 커리어적인 목표, 아니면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 내가 원하는 어떤 미래상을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책 하나를 주제로 해서 독서 토론을 하는 자기계발 모임에서도 다양한 도서를 읽는 분야도 있지만 같은 직업군이 모여서 책을 읽는 스터디 형식의 독서 토론도 진행이 될 수 있는데요. 이처럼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에 맞는 자기계발을 찾고 그것에 맞추어서 활동을 하는 것이 조금 더 효과적이고 여러분들에게 맞는 방향의 성과를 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너무 국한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다른 분야에 있는 사람들과 활동을 함께 하고 같은 분야에 있는 사람들과 활동을 하고 하는 이런 다양한 채널을 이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같은 분야에 있는 사람들과 스터디 하다가도 한 번쯤은 조금 더 폭넓은 지식을 나누기 위해서 함께 스터디를 하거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조금 더 추가해서 학습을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때 여러분들 중에 나는 자기계발도 처음이고 아직 내가 자기계발을 해야 되는 건 알겠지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땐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나 지인의 도움을 받아서 추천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요. 다른 활동들을 하고 있는 이제 커뮤니티 활동을 직접 보면서 나에게 맞는 혹은 내가 흥미가 있는 자기계발 모임에 가입해서 활동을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주의해야 할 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추천에 의해서 가입을 하거나 좋아 보이는 혹은 내가 흥미 있어서 가입을 하게 되었을 때에는요. 그 안에서 꾸준히 동기부여를 찾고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하는 활동들을 하나하나씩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습관이 덜 되어서 조금 하다가 버겁게 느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나의 성향에 잘 맞지 않는다고 느껴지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물론 나의 방향성이나 아니면 나의 성향과 맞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안에서 작게라도 혹은 조금씩이라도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에게는 충분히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나의 방향성을 찾게 될 수도 있고 나에게 맞는 모임이 무엇인지, 나에게 맞는 자기계발 방법이 무엇인지도 찾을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건 자기계발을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도 포함이 되는 사항인데요. 누군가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해서 혹은 나와 함께 활동하던 사람이 다른 모임에 가서 이것도 좋다고 해서 추천을 해서 활동을 하게 되는 경우, 그럴 경우에는요, 물론 도움이 되는 활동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것은 성장의 밑거름이 될 수 있고요. 그런데 이때 내가 이 활동을 통해서 하는 것이 분명히 성과는 있지만 이게 나의 어떤 커리어나 성장 아니면 내 목표, 내 방향과 어느 정도 연관이 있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빠르게 혹은 내가 원하는 속도로 성장할 수 있는지를 점검을 해봐야 하는 것이죠. 그러지 않고 무조건 다른 사람이 한다고 해서 함께 했을 때에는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돌아가는 시간을 갖게 되거나 아니면 나의 방향과 맞지 않는 활동들을 계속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성장은 할 수 있고 어떤 밑거름을 만들 수는 있지만 그것이 내가 추후에 어떤 퍼스널 브랜딩을 하거나 나의 목표 아니면 나의 커리어적인 성장을 위해서 나아가는 데 있어서는요, 다듬어지는 시간도 소요될 수 있다라는 부분도 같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추천을 하거나 함께 하자고 해서 활동을 하는 것도 좋고 그것에 관심을 갖는 것도 좋지만 이때 여러분들이 나만의 어떤 기준, 주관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직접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도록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기만의 주관이나 기준에 따라서 모임을 선택하기 위해서 무엇을 보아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자기계발이라는 테마 안에 있기 때문에 활동이나 이런 것들은 비슷할 수 있지만요. 그 활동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방향성, 목표, 목적 이러한 것들도 같이 보시면 좋고 그 안에서 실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활동의 내용들도 같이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자기계발을 할 때 그 모임에서 주로 하는 활동을 보는 편입니다. 물론 구성원들도 서로 에너지를 나누기 때문에 중요하지만요. 자기계발의 어떤 목표나 방향성이 명확하고 그것을 위해서 어떠한 활동을 하고 있느냐가 저에게도 에너지를 주고 제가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 하는 힘을 주기 때문에요. 처음 자기계발 모임에 가입을 해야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그 모임의 방향성, 목적, 그리고 그 모임이 만들어진 취지도 보게 되고요. 가능하다면 그 모임을 운영하고 있는 리더의 성향도 파악해 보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때 제가 하나 꼭 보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그 자기계발 모임이 목적이나 방향성, 취지도 너무 좋은데 혹시 친목을 위한, 단순히 어떤 친목이나 어떤 재미, 취미를 위한 것인지도 함께 보는 편입니다. 제가 만약 취미나 여가 시간을 위한 활동을 찾고 있다면 그러한 부분을 충분히 같이 고려하고 공감할 수 있지만요. 만약에 제가 여가 시간이 아니라 순전히 저만을 위한 어떤 성장이라거나 저만의 또렷한 목표가 있고 그거에 맞는 걸 찾는다고 했을 때에는요. 친목보다는 그런 성장에 포커스가 되어 있는 모임을 찾는 편입니다. 제가 다른 분들이 만든 커뮤니티 활동도 해보고 지금은 직접 만들어서 커뮤니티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은요. 이 목적과 방향성, 취지가 명확하다면 친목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어떤 친목 관계, 친밀한 관계가 있어야만 무엇이든 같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어떤 목적이나 방향성, 취지가 잘 맞는 분들과 함께 한다면 거기에서는 성장도 있고 자연스럽게 친밀한 관계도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계발을 하고자 할 때에는요, 여러분들이 자기계발이 왜 하고 싶은지, 어떠한 목적, 어떠한 성과를 내가 갖고 싶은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에 맞는 자기계발 방법, 어떤 커뮤니티를 선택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남들이 한다라고 해서 따라가기보다는요, 내가 충분히 동기부여 받고 열심히 활동할 수 있는 모임에서 지속적으로 활동하면서 성장하실 수 있기를 저도 늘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블로그, 인스타그램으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